또 조국 흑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의 공동 저자이기도 하시고 해괴사라고도 불리시고요.
예. 예. 조국과 따님의 재테크.
네. 재택.
정말 이 정당은 없어져야 될 정당 아닌가.
아, 네.
개딸들 그리고 개깨문들이 반민주 비국힘 얘기도 나올 정도가 됐습니다.
아, 예. 네. 어, 네.
극단적인 분들이 너무나 과잉 대표되고 있다.
그쵸.
특정인을 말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이 맛에 유튜브 하는 거니까.
네네. 네. <laughs> 금태섭 전 의원이 제삼 지대 신당 추진을 밝혔습니다. 십팔 일 국회에서 열렸던 다른 미래를 위한 성찰과 모색 토론회 자리에서였는데요. 이십이 대 총선이 일 년 정도 남았는데 과연 제삼 지대 신당이 언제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탄생할지 정치권 안팎에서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미 성찰과 모색 포럼에는 지금 정치권이 바뀌어야 한다는 뜻을 가진 분들이 많이 모인다고 합니다. 오늘 함께한 김경율 경제민주주의 이십일 공동대표도 그중 한 분이신데요. 김경율 대표에게 제삼 지대 신당 관련한 모든 궁금증을 중립기어 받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사실 제가 앞서서도 경제민주주의 이십일 공동대표로 소개를 드렸는데요.
네.
보통 김경율 회계사 이렇게도 많이들 부르시잖아요.
네.
하도 해괴한 일을 많이 겪으셔서 해괴사라고도 불리시고요.
<laughs> 예.
요즘은 좀 어떻습니까? 좀 해괴한 일이 좀 줄어들었나요? 네네.
해괴한 이름 계속 벌어지는 것 같아요.
아, 네.
회계사란 이름이 어떻게 붙었냐면 윤미향 의원 어, 사태 이때 이제 뜬금없이 저도 개인적으로 알고 계시는 이제 최모 회계사님이 뉴스공장에 나와서 이제 윤미향 의원 관련해서 보조금에 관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드러났었는데 그게 무슨 문제냐, 그리고 제대로 됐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그리고 본인이 경험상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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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에 어, 전혀 문제 없다 이렇게 하길래 이제 제가 페이스북에 무슨 저런 해괴한 말을 하느냐, 저분은 회계사가 아니라 해괴사다 이렇게 이제 비꼬았는데 이제 몇몇 분들이 그걸 보고서 이제 김회계사 회계사 했고 애칭처럼 불렸고, 어, 저도 그게 또 나쁘지는 않아서 <laughs> 예, 뭐 제 주변에서 항상 이렇게 해괴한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자칭하기도 하고 요즘은 예, 그렇게 불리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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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튜브에서 직접 그 타이틀로도 쓰셨잖아요. 예. 네. 아, 그러면은 사실 우리 프로그램 이름이 저희가 중립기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예, 네네네.
혹시 중립기어를 박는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아시나요?
특정 사건이 있었을 때, 되게 센세이셔널한 사건이 있었을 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일단은 좀 지켜보겠다?
예.
그런 의미로 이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딱 저희가, 저희가 추구하는 바가 그거라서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예.
네, 오늘도 다양한 이야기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 텐데요. 금태섭 전 의원이 제삼 지대 신당 창당의 신호탄을 쐈습니다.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보태겠다고 밝혔는데요.
금태섭 전 의원과 함께 만든 모임이신 성찰과 모색 포럼에서 뜻을 모으신 거죠?
지금 이렇게 극단화된 정치 진영 속에서 뭔가 조금은 모색을 해보자.
어, 예.
그렇게 해서 모였고, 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른바 개딸들 그리고 대깨문들이 극렬하게 이제 공격하는 경우가 흔했죠.
네. 어, 예. 예.
주로는, 어, 주로는 뭐 예를 들어서 정경심 여사 일 심 판결 나왔다, 이 심 판결 나왔다, 조국의 일 심 판결 나왔다 하면은 항상 저한테 쏟아지는 게, 야, 무죄다.
네.
어?
아.
정경심 여사 사모펀드 무죄다. 김경율 뭐 사과해라. 그런데 이제 무죄도 아니었을 뿐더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몇몇 분들이 야, 김경율 저러다 죽겠다 해서 본인의 생각들을 돌아가면서 에이포지 두 장, 세 장에 가져와가지고 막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쵸. 네. 네네.
어, 주로는 국민의힘, 민주당, 뭐 정의당 이런 것들 속에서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디로 가든지 이제 따돌림 당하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그런 거 하다가 한 분께서 어느 날은 우리 한번 금태섭 의원도 불러보자.
예. 네. 예. 불러보자.
네.
예.
한번 만나보자 이런 식이었어요. 저한테 좀 자리를 마련하자고 해달라고 해서 한번 만났었고, 금 의원님이 저는 이제 좀 편하게 말씀드리면 저희들과는 격이 달라서 회의에 매번 올려나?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이런 의문을.
음, 그쵸. 뭐 의원?
어, 그런데 어, 저도 약간은 놀란 게 매번 오시더라고요.
네.
안 빠지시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그게 계기가 돼서 지금의 이제 멤버십 형태는 갖췄고요.
오. 네.
어, 이런 말씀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 의원님께서 어제 이제 동아일보와도 인터뷰를 하셨다고 하는데, 전반적인 뜻은 분명히 좀 지금 같은 정치 지형에 문제의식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제삼 정당이다 하면은 좌도 우도 아닌 중도 이런 것을 염두에 두는데, 우리 현재의 정치 지형이 모두 다 너무 극단화된 세력들의 이해가 과다 반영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도 아닌? 예. 예. 이제 뭐 이십일 일에 한국갤럽 여론조사에서 무당층 비율이 삼십일 퍼센트로 집계가 됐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뭐 거대 양당에 모두 실망한 무당층이 그 정도 된다는 건데 뭐 이런 수치 같은 것도 좀 반영을 해서 나온 숫자인지 궁금해요.
무당층 삼십일 퍼센트가 의미하는 게 뭘까?
음.
그리고 결국은 저도 이제 뭐 개인적인 그 기억일 수 있는데, 과거 십구 대 총선인가요?
예.
국민의 그 국민의당이 그와 같은 바람을 일으킬 것이라고는 누구도 예측치 못했지만, 뭐 수도권에서 바람, 그리고 호남 뭐 석권이라고 할 정도의 것들, 그리고 어 비례대표 의석수도 상당히 꽤 선전했던 것으로 아는데, 그와 같은 일 년 후에 있을 상황을 예측은 힘들겠지만 한번 국민들의 어떤 뭐 빈 곳을 채워주기 위한 노력이라면 또 이게 불가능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근데 그 말씀하신 것 중에 또 삼십 석만 있으면 뭐 기반을 흔들어 볼 만하다, 바닥부터 이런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 예.
그거는 좀 어떤 이 의미에서 그런 말씀을 하신 거라고 보시나요?
금태섭 의원의 신당 창당 삼십석 발언 이후로 많은 언론들이 주목해 주시고, 또 한편으로는 상당히 가시돋친 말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음, 뭐 이제 모 평론가는 야, 봤더니 멤버라고 하는 것들 봤더니 다 낡아빠진 애들 아니냐.
음. 네.
누구 하나 새로운 얼굴이 없다.
어. 예.
이 그림을 국민들 시각에서 본다라면 전 오히려 비전이 그림이 보이지 않나.
예.
그러니까 일각의 시각에서 국민의힘, 민주당의 시각에서 본다라면 전혀 새로울 게 없고 낙오병들?
음.
네.
네.
그런 시각으로 볼 수 있겠지만 국민의 눈으로 본다라면 이건 전혀 다를 수 있다.
시각에서 본다. 네.
극단적인 분들이 너무나 과잉 대표되고 있다.
그쵸.
김남국 의원이라든가 김의겸 의원 이런 분들, 이분들이 어떤 건전한 시각, 중도의 시각, 어, 올바른 시각을 대변한다기보다는 정말 김의겸 같은 부분은 아까 저와 비슷하게 어그로 한번 끌어서 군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권리당원의 어떤 간택을 받기 위한 몸부림으로밖에 보이질 않거든요.
예. 음.
어떻게 보면 이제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군산이라고 하는 곳은 막대기라도 갖다 꽂으면 되는 곳이잖아요.
예.
막대기로서 선택을 받기 위해서 상당히 극단적인 발언들을 하는 걸 보면서 저는 우리나라 소수 극단주의자들이 과잉대표되고 있다. 그런 것들을 국민들이 느끼기 때문에 지금 나타나는 것은 제삼이 아니라 새로운 바람을 찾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럼 혹시 뭐 중점을 둘 정책이나 슬로건 같은 것 같은 좀 구체화된 내용도 있나요?
이 토론회에서 좌장으로서 말씀을 해주셨던 게 기후위기라든가 출산율 그리고 이게 양극화 현상을 짚어주셨거든요.
네. 네네.
어떻게 보면 누구든지 짚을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은 또 한편으로 누구도 말하지 않는 그런 걸 말씀하시고 계신 거 아닌가.
네.
저희 이제 포럼 이 토론회를 준비하신 분들도 상당히 사실 당황했어요.
네.
얼마나 올까. 그리고 저도 참여연대에 있으면서 토론회를 많이 만들어보고 발제자로 토론자로 많이 참여했다면 했는 사람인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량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았고 더 많이 이제 뛰어올랐는데 이걸 어떻게 유지할까 하면서 이제 나온 이야기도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질 기후위기, 출산율, 양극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준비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율 양극화. 네. 음. 그럼 그것도 물론 중요한데요.
네.
아까 전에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걸 어떻게 높은 고도에서 유지시킬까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예, 예.
그럼 어떤 사람들이 모이는지도 또 중요할 것 같아요. 이준석 전 대표는 신당 합류에는 선을 그었는데 약간 뭐 영입 대상으로 마음에 두고 계신 분도 있는지.
네, 네. <laughs> 이렇게 기존 정당을 흔들어서 정치 세력화하는 게 뭐 바람직스러워 보이진 않고 이분들이 뭐 먼저 흔들릴 만한 그런 계기는 오지 않을까.
네. 음.
아무래도 지금 당장 민주당에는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 돈봉투 사건이 터졌고 이게 제대로 된 정당이라면 상당한 위기가 오고 제가 할 텐데 어 제가 역설적으로 에스엔에스 썼지만은 이재명 대표가 지금 당의 대표로서 있으니까 흔들리질 않는다.
그쵸. 예. 네. 그쵸. 네.
어, 기존의 대장동으로 일 조, 이 조 이런 천문학적인 비리 규모가 의혹의 대상이기 때문에 오십만 원, 삼백만 원에 대해서 교통비다, 어, 밥값 정도밖에 안 된다.
네. 아, 네. 돈봉. 예.
이런 망언조차도 나올 정도로 민주당이 흔들리지 않는 건 이재명의 그와 같은 어떤 넓디 넓은 부정부패 효과이지 않나.
네.
그래서 저는 뭐 국민의힘 민주당 의원들이 이탈에 합류할 가능성?
네, 네.
뭐 그분들에게 달린 문제이다라고 보고요.
음.
저는 이건 조금 놀랐어요. 그때 당시 아까 기자분들 많이 오셨다고도 했지만 정의당 분들이 꽤 많이 오셨거든요.
네. 어.
저는 뭐 그분들과 뭐 같이 하자, 같이 해야 된다 이런 것보다는 문제의식이 겹치는 부분도 많으니까 한번 그런 분들과도 한번 접촉을 해보고 같이 얼굴을 맞대보고 하고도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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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제가 개인적으로도 궁금했던 건데 이제 회계사님께서는 스스로 과거에 뭐 정치 세포가 없다라고 신동아 인터뷰에서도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아, 그랬었나요? 네.
근데 혹시 이번에는 아, 나도 한번 직접 해볼까? 이렇게 직접 출마해보실 생각은 없으신지.
그럴 생각이 없고 저는 제 자리에서 정, 정치하고 있고 잘못 갔다가는 데일 곳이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직업 정치인의 삶은 살지 않겠다.
음, 네.
음, 아주 만족합니다.
아, 지금, 지금에 만족하시는 거네요. 지금의 참여도와.
예, 예.
네, 이제 신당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요.
네, 네, 네.
사실 우리나라 정치 역사에서 제삼 지대 신당이 성공한 사례가 드물잖아요.
네. 네.
뭐 안철수 신당, 국민의당이었죠. 뭐 유력한 대선 주자급 인물이 주도했거나 아니면 과거 김종필 신당처럼 확고한 지역적 기반이 있어도 성공할까 말까인데 일단 금태섭 전 의원이 구심점이 되기엔 좀 약한 거 아닌가라는 목소리도 있더라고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어, 물론 뭐 금태섭 전 의원을 지금, 지금 기준으로 본다라면 안철수 의원만큼의 영향력?
네.
어, 제가 봐도 없고, 예. 지역적 기반이 있냐? 없고. 어. 하지만 또 반복되는 말씀입니다만은 결국은 국민이 누구를 바람 위에 앉히느냐 하는 문제일 것 같거든요.
네.
주체가 국민이라고 한다라면 안철수냐 금태섭이냐 혹은 뭐 김, 김종필 전 의원 같은 분이냐 이게 아니라 국민의 시각에서 본다라면 저는 충분한 선택지가 될 수 있고 그만한 역량을 금태섭 의원은 또 소신을 가지고 있는 분이다.
네. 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음.
김종인 위원장이 인터뷰에서 라디오 인터뷰에서 금태섭이라면 충분히 선택받을 만하고 대선 주자급 인물로도 뭐 빠지지 않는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기왕에 말씀 나온 김에 차기 대선을 놓고 본다라면 인물들 한 번, 한 명 한 명을 떠올려 본다라면 금태섭이라고 해서 우리, 우리가 이제 국민들 머릿속에서 밀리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제 생각입니다.
음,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 얘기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달이면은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일 주년입니다. 벌써 그렇게 됐는데요.
아, 그러네. 벌써 그렇네요.
네, 사실 국민들이 정치 경험이 없는 윤 대통령을 뽑은 배경에는 뭐 새로운 정치에 대한 기대가 컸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네. 저도 그렇게 봅니다.
네.
네.
그런데 지난 일 년간 윤 대통령이 그 기대에 얼만큼 충족했다고 좀 보시나요?
네. 음, 순전히 정치 영역에서 본다라면 그리고 제 시각을 국민의 관점에서 본다라면 저는 실망했을 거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그와 같은 결과가 최근에 여론조사에서도 나타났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 지지율에서도 나타났다고.
예, 그것을 부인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럼 어떤 부분에서 좀 실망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는 어, 뭐 이것에 대해서도 왈가왈부가 좀 있던데, 최근에 당대표 선거 과정에서 다른 목소리를 억누르려는 그런 모습, 음, 처음에는 나경원 의원, 그다음에 안철수 의원, 그리고 나중에는 급기야 이렇게 당원들에 의한 투표로만 뽑겠다 하는 것들이, 저는 정당이라고 한다라면 모름지기 조금 다른 목소리들이 많이 들어와야 되지 않나.
네. 예. 음. 네.
저는 뭐 이준석 대표를, 전 대표를 호불호를 떠나서 좀 그런 목소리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정도 인물도 그 정도의 생각도 보수 정당이 못 받아들이냐 하면은 조금은, 예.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은 실망스러웠다.
네. 근데 사실 지금 현재 상황이 야당이 국회 장악하고 있고 외교 문제도 있었고 그다음 고금리 경제 침체, 뭐 글로벌 경제 상황도 다 포함을 해서 정부로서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앞으로 윤석열 정부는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회계사님은?
예. 네. 그 아무래도 항상 그 지난 정권들 어, 보면은 경제가 좀 기본이지 않을까.
네. 음.
저도 개인적으로 깜짝 놀랐는데 삼성전자가 이제 이 분기 전체 손익이 이제 처음 십, 십몇 년 만에 이제 적자가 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것만큼 좀 큰 위기는 없지 않을까.
네. 그쵸. 네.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모로 타격이 있을 것 같아서 네, 경제 문제에 좀 집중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리고 분명히 저는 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아직도 좀 기대는 가지고 있는 편이고요. 예, 예.
오, 네. 어떤 기대인가요?
이제 개인적으로 참여한 데 있으면서도 소위 재벌개혁, 그리고 이제 재벌 이슈들, 어, 이런 것들을 많이 봤었는데, 그 과정에서 윤석열 어, 대통령 혹은 또 이제 한동훈 법무장관까지 어떤 식으로 이 일을 처리하고 하는 것을 조금 깊이 봤다라면 봤던 입장에서 이분들이 어, 흔히들 말하는, 그리고 뭐 너무 쉽게 매도되어지는 그런 모습들과는 다르게 뭐랄까요, 깊은 어떤 공정에 대한 의지, 예, 이런 건 뚜렷하신 분이어서요.
네. 예. 음, 예. 음.
특히 경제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뭐 조금 공정성 이슈, 뭐 지금 뭐 노동개혁 이슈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곳에서부터 조금은 좀 반전할 수 있는 계기를 가질 수 있지 않나.
예. 네. 네.
그리고 한번 약간 쓴소리라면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인의 길로 접어들면서 자유주의를 많이 언급하셨던 것 같은데, 한 번쯤 본인의 그런 의지들, 정치의 첫 발을 디뎠을 때 그런 말씀들을 조금 한 번쯤은 기억을 해주셨으면, 예.
어. 네. 예. 음.
그러면은 조금은 우리나라 정치 지형이 이렇게 갑갑해지진 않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정치권에서 아주 빅 이벤트로 앞두고 있는 게 내년 총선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제삼 신당의 경우에는 국민의힘이 연대의 대상인가요? 아니면 경쟁의 대상일까요?
음, <laughs> 어려운 질문인데요.
네.
그러니까 저희 내부에서도 흔히들 하는 어법이죠. 반국힘 반민주.
네.
이제 경우의 수가 반국힘 비민주.
네네.
어, 사실은 저희 내부에서 좀 비밀스러운 얘기지만 반민주 비국힘 얘기도 나올 정도가 됐습니다.
네네. 어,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하고 적어도 한시적인 의미에서라도 민주당과는 좀 협력하기는 힘들지 않나. 어, 참고로 저희 뭐 저희 포럼 내부에서 한 명 한 명이 민주당으로 뭐 어떻게 같이 합류하고 개인적으로 하는 거 뭐 그걸 그런 것까지 막아줄 수는 없는 거고요.
음. 네.
저는 좀 협력이 가능하다라면 국힘하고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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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주보다는 국힘과.
그리고 한번 뭐 또 정의당도 가능할 거고, 우리가 뭐 의석수로 따질 계제도 아닐 뿐더러.
네. 예.
예, 예.
그러면은 짧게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 이야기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파장이 계속 커지고 있긴 한데 어떤 부분에 좀 주목하고 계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놀랐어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선거 공영제가 도입된 이후로는 적어도 국민들이 투표를 하는 데 있어서 뭐 소위 뭐 시, 뭐 시장 선거다 군수 선거에서다는 이제 지방에서는 종종 일어나고 있긴 합니다만은 전국 단위 선거에서 국민들이 돈 봉투 받았다 이런 것은 정말 나오면 뉴스이고 어, 많이 없어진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런데 국회의원들에게서 이런 일들이 있어 왔고, 또 하나 놀라운 것은 민주당 국회의원들 스스로 지금 어떤 표현을 쓰고 있냐면 관례라는 표현을 쓰고 있단 말입니다.
그쵸.
저는 좀 뜨악했어요.
네.
이게 관례란 말은 그럼 너희들은 선거 때마다, 당내 선거 때마다 했단 소리네?
늘 그랬다는.
정치행위를 직접 하는 당사자들이 돈에 의해서 어떤 표심이 오고 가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야? 한 것에서 정말 뭐랄까요? 좀 막막하다고 할까?
네.
정말 이 정당은 없어져야 될 정당 아닌가.
아.
예. 저는 이제 회계사로서 그간의 어떤 권력형 범죄 이런 것을 쫓아가는 입장에서 항상 왜 민주당 주변에서는 이렇게 현금이 오고 가나.
네.
예.
음.
항상 현금이 터지고 라임 옵티머스, 심지어는 대장동 사건마저도 어마어마한 수백억 수천억의 규모의 현금들이 오고 가거든요.
그쵸. 네.
이분들이 이런 돈봉투에서 뭐 수표를 넣지도 않았을 거고 계좌로 보내지도 않았을 거고, 왜 이리 민주당은 현금 친화적인 정당인가. 결국은 민주당의 이와 같은 현금 친화적인 정책, 권력형 비리와 관련해서는 항상 이름이 오르내릴 수밖에 없고, 심지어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는데 마약 사건에 대해서 왜 그리 못하게 하는지, 저는 한번 라임, 옵티머스, 그리고 대장동 이런 것들까지 다 한번 조금 시간을 가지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조사 수사해야 될 사건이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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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송영길 대표 이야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저희가 지금 이십사 일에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데 방금 전에 이제 한국에 도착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송구합니다. 이 정도 얘기하고 이제 가셨다고 하는데 이제 송영길 대표가 한국에 왔잖아요. 꼬리 자르기가 될지 아니면은 실체 규명의 실마리가 될지 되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실 텐데 회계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차원에서 아까 잠시 쉬는 틈에서 저는 이제 처음 듣는 단어인데 이심송심이란 단어, 왜 그리 송영길은 이재명 앞에 가면 작아지냐.
네. 네네. 네. 어.
본인이 몇 선이죠? 사 선입니까? 오 선입니까? 인천시장도 한 바가 있고.
네, 정치뼈가 굵으신 분인데.
예. 그분이 왜 그리 이재명 앞에선 이렇게 눈치를 보고 심지어는 본인 오 선을 한 지역구마저도 양보했지 않습니까?
밀, 네.
이게 과연 어떤 동력이, 이게 과연 이심송심이라고 하는 협력에 의해서 이해관계가 동일함에 의해서 건네준 것인지 아니면 약점을 잡혀서 그런 건지 전모를 파악해 가면서 국민 여러분이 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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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사실 지금 이재명 대표 체제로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네.
뭐 사법 리스크가 있는데도 이어지고 있는데 이 체제 내년 총선까지 갈 거라고 보시나요?
네. 제 생각엔 이재명 체제로 가는 것을 국민의힘도 원하고 민주당도 원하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정말 국민통합형 당대, 야당 대표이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 정치가 진보하기 위해서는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저는 사법의 판단, 사법 판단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정치공학적 측면에서 본다라면 국민의힘으로서는 이재명 대표가 계속 있는 게 좋겠죠.
음. 네. <laughs> 예. 네. 그쵸. 리스크가 있는.
그 반사, 예, 반사이익을 보고서.
네. 그쵸.
또 한편으로는 왜 이재명 대표가 계속하는 게 민주당에겐 또 좋을 것인가.
네.
민주당 의원들 입장에서는 이 대표에게 대선 과정에서 그리고 당대표 되는 과정에서 충성을 해온 모습을 일관되게 보여준 상황에서 혹여라도 당대표가 바뀌게 되면 다음 총선에 공천의 향배는 달라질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최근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 심 판결 이후에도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세요.
예.
요즘에는 딸 조민 씨와 북 콘서트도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조국 흑서 저자시잖아요.
예.
혹시 조 전 장관의 최근 행보 어떻게 보시나요?
온라인 댓글 중에 죄테크라고 쓴 게 있더라고요.
어. <laughs> 네.
그러니까 조국과 따님의 죄테크, 예, 죄를 이용한 이제 어떤 경제적 부를 쌓는 과정이라고 하는데 참 민망해 보인다.
재테크. 예.
어, 저게 그리고 통한다는 게 정말 우리 한국 사회가 얼만큼 퇴보되었는지, 예, 정말 보기 민망한 그런 모습이고, 그 이와 같이 퇴보한 한국 사회의 모습에 아주 큰 지분을 가지고 있는 조국임에도 저렇게 웃고 떠들면서 죄테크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부끄럽다.
네. 활동하고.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가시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좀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자유롭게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언론들이 조금 제 목소리를 내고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다면 우리 사회가 훨씬 건전해질 수 있지 않을까.
네.
어, 역시 좋아요, 구독 <laughs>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희도 언론의 위치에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예.